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한국에 대해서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2019년 3월에 베트남을 갔거든요. 그래서 한참 살았지 않습니까? 2019년부터 2025년 8월까지. 그래서 까먹고 있었어요. 베트남에 그렇게 오래 산 것도 아닌데 까먹었던 것 같아. 내가 왜 베트남 갔지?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많은 이유 중에 하나를 까먹었던 것 같아. 근데 요즘 갑자기 생각납니다. 몸이 기억합니다.
전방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추워서 히터 틀어야 될 것 같아요. 히터 좀 틀겠습니다. <laughs> 추워서 안 되겠어요.
서행하세요.
무슨 말이냐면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진짜 한국 너무 추워. 어떻게 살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는 베트남 살 때 첫 해 그랬던 것 같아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첫 해 2019년 겨울에 와, 이렇게 따뜻할 수가 있나? 거기에 이제 첫 해는 막 감동 먹었던 것 같아요. 너무 감동 먹다가 이제 그게 2년째, 3년째 되면서 그냥 당연한 거니까 까먹었어요. 아, 베트남 겨울 날씨가 이렇게 좋구나. 까먹었어. 근데 또 그 베트남 여름 뭐 덥다 하잖아요. 근데 또 살아보면 괜찮아. 그 정도는 아니야. 참을만해. 에어컨 잘 나오고. 차 못 나간다 이거. 까먹었네. 베트남 여름. 베트남 여름 뭐 40도 가까이 돼요. 근데 괜찮아. 괜찮은데? 에어컨 틀고 있으면 괜찮은데? 에어컨 많이 틀어야 되니까 뭐 전기세 많이 나온다? 그 정도? 근데 한국도 덥잖아요. 한국도 열대야. 사람마다 다르겠죠. 여름을 잘 버티는 사람이냐, 겨울을 잘 버티냐 사람이냐. 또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버티기는 여름이 버티기 쉬운 것 같아요. 제가 살아보니까. 버텨져 여름은. 근데 여름은 처져요. 뭔가 맹해져 사람이. 힘도 없고 다 귀찮아지고. 그래서 베트남 사람들이 왜 그렇게 일을 대충대충 하나 그렇게 느껴져. 저도 처음에 베트남 넘어갔었을 때는 빠릿빠릿 했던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 자꾸 몇 년 살다 보니까 저도 베트남 사람처럼 맹해져.
약 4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귀찮고 대충대충 하고, 그렇게 되더라고 몸이. 그렇습니다. 몸은 버틸만한데 이게 머리가 못 버틴다. 머리가 맹해진다. 뇌가 말랑말랑해진다 해야 되나? 하여튼 그래. 근데 이제 한국은 겨울 너무 싫어 지금. 지금 영하 4도인데 영하 4도에서 바람까지 불면 너무 싫어. 너무 추워.
너무 추운 대신에 한국에서는 뇌가 쫀득쫀득해진다. 이게 정신이 바짝 들어요. 그래서 장단점인 것 같아. 몸은 너무 싫어. 몸 움직이는 거 너무 싫어. 이렇게, 응? 아침에 학원 가는 것도 너무 싫고, 또 저녁에 이 추운데 또 운동 가려고 하니까 너무 싫어. 진짜. 근데 머리는 좀 상쾌합니다. 몸이랑 머리는 반대로 돈다 해야 되나? 장단점이 있는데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지금 그래서 뭔데? 결론이 뭔데? 아, 겨울 이렇게 처음엔 좋았거든요. 시원해서 좋았는데 겨울이 길어지니까 아, 베트남 가고 싶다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벌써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어요. 아, 내년 겨울에는 한국 살지 말자. 내년 겨울에는 뭐 베트남이 됐든 뭐 어떤 나라가 됐든 일단은 한국보다 좀 따뜻한 데 가자. 아, 너무 추워 진짜. 지금 베트남 가면 딱 좋거든요. 한 20도, 25도 이렇거든요. 너무 좋아. 지금 베트남 가면은 바람막이 정도 입어도 돼요. 진짜 추운 날 빼고는. 저는 와이프랑 영상통화를 자주 하니까 어제 옷 입은 거 보니까 여긴 추워 죽겠는데 바람막이 하나 입고 있더라고. 그래갖고 부럽더라. 아직도 오토바이 타고 다니고. 여기 오토바이 타면 죽어요. 그리고 저 집이 반야월역인데 반야월역에서 가까워요. 그리고 학원이 동대구역이거든요. 또 동대구역에서 가까워. 그러면 지하철 타면 얼마나 좋아. 지하철 안에 따뜻하지요. 그 다음에 지하철 요금 해봐야 1,500원, 왕복 3,000원. 3,000원이면 왔다 갔다 할 수 있어. 근데 왜 차 타고 다니겠습니까? 기름 떼가면서. 지하철까지 못 가겠어. 그리고 지하철 동대구역 내려서 학원까지 못 걸어가겠어. 그 정도로 저는 춥습니다. 제가 생각해보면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람마다 다르지 않습니까? 추위를 잘 버티는 사람, 못 버티는 사람이 있는데 저는 약간 못 버티는 편이었었어요. 근데 그거 참고 살았지. 기억이 나는 거는 베트남 가기 전에 팔공산에서 근무한 적이 있었어요. 팔공산 진짜 춥거든. 해발 1200 넘으니까 진짜 추워. 거기서 근무한 적이 있는데 거기는 눈도 많이 오고, 아, 겨울 되면은 파카를 주는데 장난 아닙니다. 그리고 바지 파카도 입어요. 진짜 두껍게 입어야 돼요. 그래도 추워. 그리고 신발도 전투화 신어도 그래도 추워. 그래서 전투화 또 위에 또 있어. 신발 하나 더 있어. 그러니까 그런 거를 입어야 그나마 덜 추운데, 또 그런 거를 입으면 움직일 수가 없어요. 너무 둔해져 갖고. 그래서 저는 제 기억에 저 팔공산에 근무할 때 점심 잘 안 먹었던 것 같아요. 귀찮아서. 점심 먹으러 가는 게 너무 힘들어서. 점심 안 먹고 그냥 잠잤던 것 같아요.
약 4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 정도로 추웠습니다. 그리고 그때 팔공산 제 자리에 불법인데 원래 그런 거 쓰면 안 돼요. 군대에서는 화재 때문에 개인 전열기 그런 거 쓰면 안 돼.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다 이제 압수되는데, 어이씨 추워 죽겠는데.
서행하세요.
그래서 개인 전열기도 썼다. 전열기가 아니지. 전기 안 썼으니까 가스 히터 썼어요. 발밑에다 두고. 와, 그거 안 하면 죽겠던데 나 진짜. 그 정도로 제가 못 버텼다 이거죠. 근데 그거를 제가 1979년에 또 겨울에 태어났거든요. 1979년 겨울부터 부산에만 살았던 것도 아니고, 어렸을 때는 서울 살고 하여튼 뭐 그랬어. 근데 참 그 겨울을 다 버텨낸 게 참 신기하다. 그러니까 제가 만 40에 베트남을 갔는데 40년 겨울 버틴 거 아무 소용없더라. 40년 겨울 버텼다고 해서 겨울에 내성이 생긴 거 하나도 없더라. 무조건 춥다 겨울은. 한국 좋아요. 좋은데 겨울에서 감점을 너무 많이 먹네. 근데 이거는 또 한국 사람들이 잘못한 것도 아니고 한국 문화가 잘못된 것도 아니고 한국 인프라가 잘못된 것도 아니야. 그냥 자연현상인데 북위 37도 맞아요? 38선이니까. 38선 밑에 북위 37도? 여기는 이렇게 춥구나. 아, 안 되겠다. 한국이 옛날에 못 살던 이유가 있어요. 이렇게 추운 나라에서 씨 뭐가 돼? 자원이 어디 있어? 어? 러시아처럼 춥더라도 뭐 원유라도 나오면 뭐 그러면 몰라. 한국은 좋은데, 한국 사람들은 좋은데, 한국 문화는 좋은데 한국 날씨는 너무 싫다.
약 400m 앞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
한국이 이렇게 추운 나라에서 자리 잡은 게 좀 안타깝다. 그러면 한국은 잘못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한국은 잘하고 있습니다. 이 추운 나라에서 이렇게 발전되고 번영된 거는 대단한 겁니다. 근데 하필이면 처음에 그 나라 뽑기 할 때 뽑기 운이 없어갖고 이렇게 추운 나라 걸린. 내년 겨울에는 제가 이제 이번 겨울은 기억했으니까 내년 겨울에는 한국에 안 산다. 100%는 아니겠지만 일단은 또 까먹을 수 있어요. 또 <laughs> 몇 달 지나고 봄, 여름, 가을 오면 또 아, 한국 너무 좋다 하고 또 까먹을 수도 있어. 제가 멍청하기 때문에 까먹으면 어쩔 수 없는 거고, 만약에 제가 안 까먹는다, 만약에 내년에 가을쯤에 아 맞다, 작년에 겨울 졸라 추웠지, 어디 도망가지?
시속 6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단속 구간입니다.
베트남으로 도망갈까? 태국으로 도망갈까? 아, 또 좋은 데 없나?
할 것 같습니다. 그거는 내년에 생각하고, 아, 한국 진짜 다 좋은데 너무 춥다. 너무 싫다.